6월 21일 마감시장입니다. 자, 지난주부터 부진했던 증시가 결국 슈퍼위크가 끝난 뒤에 새로운 모멘텀을 찾지 못하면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2600포인트, 코스닥은 880포인트를 이탈하면서 고점 구간을 깨트린 모습이 나왔고, 특히 오늘 외국인 투자들이 양시장 합쳐서 거의 6천억 넘는 순매도 물량이 나왔는데 이게 이 3거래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선물에 대한 매도세가 거의 다 나온 것 같고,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선물의 매도세가 끝났으면 이제 현물에 대한 매도세도 끝날 수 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선물 매도세로 전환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최근에 거의 1조 원에 가까운 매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내일 분명히 나와줘야 된다. 내일 파월 연준장의 상원 의원에서의 발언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추가적인 이슈를 찾으면 될 것 같고, 그걸 제외하고는 사실 거래대금이 최근에 계속 18조 원에서 20조 원으로 터지면서 주가가 하향했단 말이죠. 이래 되면은 고점 구간에서 이익매도 물량이 나왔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자, 다만 여전히 삼성전자가 큰 폭의 하락이 나오지 않는 점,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 언제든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수급으로 밀어올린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모멘텀을 찾아야 돼요. 네, 모멘텀을 찾아야 되는데 오늘같이 현대차가 이제 전기차 규모에 대한 대규모 투자 이런 이슈들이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업종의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재료를 기다려야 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거를 제외하고는 뭐 어제 중국이 LPR 금리를 내렸지만은 사실은 택도 없다. 오히려 역효과 나고 있죠. 0.1% 내리려고 그동안 간봤냐 하면서 중화권 증시는 추가적인 하락이 더욱더 나오고 있고요. 그걸 제외하고는 니케이는 뭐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상사에 대한 추가적인 지분을 확대를 했고, 특히 뭐 일학개미들이라고 또 생겼죠. 사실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이 일본 쪽에 투자 대금이 확실하게 넓어졌는데 이게 뭐 일본만 넓혀졌겠습니까? 엔저 현상으로 전 세계적으로 현재 일본에 대한 투자 심리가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다. 자, 그 정도로 워렌 버핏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테슬라, 뭐 일론 머스크의 이런 발언들, 뭐 제가 계속 기가팩토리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국내 증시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좋은 재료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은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하반기까지 추가적인 재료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계속적으로 2500부터 2600포인트까지 공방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을 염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뭘 보시면 좋냐면은, 자, 지난주 슈퍼위크부터 오늘까지 업종 어떤 종목들이 지배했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타임머신을 잠깐 돌려볼까요? 최근에 상승했던 종목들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오늘 뭐 교육, 그리고 뭐 오늘 최근에 사료 테마주도 강세가 나왔고, 소금 관련 테마주도, 식료품 관련 테마주도, 이런 종목들이 강세가 나왔었죠. 후쿠시마 이슈로 인해서. 그러니까 지금은 일정과 뉴스, 뭐 우크라이나 전쟁 테마주도 많이 오르기도 했었고요. 일정과 뉴스에 투자 심리가 집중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모멘텀 잃어버린 시장에서 일정만큼 달달한 게 없거든요. 일정은 확실하게 거기에 대한 모멘텀이 생겨버리잖아요. 재건회의를 하게 되기 때문에 재건에 대해서 추가적인 일정이 나올 수 있고 이벤트가 나올 수 있고, 후쿠시마 같은 경우에는 원전 오염수를 방류한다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반발되는 정책이 나올 수 있고, 언론에서 계속 노출되니까 투자 심리가 적극적으로 집중될 수 있고, 막 그리고 언론에서 막 소금가 없다고 하니까 소금 테마 조금은 수혜 받는 거 아니야? 이런 심리가 생길 수도 있고, 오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슈퍼차지 이슈가 나오니까 그럼 국내 증시도 전기차 충전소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겠네. 충전소 오르고, 그리고 제가 중간 증시 말씀드렸지만은 교육 관련해서 수능을 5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지금 교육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여부는 중요하지 않다. 뉴스를 도배하고 있는 이슈가 가장 중요한데 오늘 교육 관련 테마주 다 상한가 될 리 같죠. 그러니까 일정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7월달에 이미 일정 관련 테마를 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는 테마주를 탈주할 때 테마주와 플러스 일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이 있어야 돼요. 네, 사실이 있는 테마의 수급이 몰린다는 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최근 증시 트렌드로 좀 확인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랜만에 뭐 현대차가 좀 많이 상승했는데, 자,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노조가 차값 25% 할인 요구했는데 평생입니다. 일터 자체가 없어질 수도 있다. 좀 황당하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사실 현대차가 고점 구간에서 8% 떨어져서 오늘 단기적인 반등이 나왔어요. 기아는 15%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업종들이 반등이 계속 나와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현대차가 좀 시장을 받쳐주면서 그나마 좀 테마 업종이 형성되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외국 투자들이 뭐 3거래일 동안에 거의 1조 원에 가까운 물량들이 매도세가 나왔다는 거, 외국인들이 파니까 기관도 팝니다. 예, 그런 것들을 좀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도 많이 떨어졌죠. 지금 구글 상대로 반독점 소송을 200개 신문사에서 냈습니다. 왜냐면은 구글이 여러분들 전 세계 포탈 90%를 차지하잖아요. 네이버 우리나라 99%죠, 거의 네이버는. 그래서 이게 확대될 수 있다, 다른 포탈로. 왜냐면은 광고를 실려면은 그거 하나의 매체밖에 없기 때문에, 야, 이거 너 이거 독점 아니냐, 너희들이 그러면 광고 가격을 설정하게 되면 우리가 거기 무조건 맞춰야 되는데 이거는 부당하다. 네, 충분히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말이죠. 네, 그런 것들이 현재 시장에서 나왔고, 그리고 현대차가 오랜만에 좀 큰 폭의 상승이 나온 거는 뭐 10년간 109조 원을 투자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10년간 109조 원이잖아요. 네, 1년에 10조 원입니다. 1년에 10조 원. 얼마 안 됩니다. 네, <laughs> 얼마 안 되는 금액이다. 현대차 정도의 규모면은 더 많이 투자해야 되고, 여기 정부가 세액공제까지 더 얽어줬으면 오늘 7, 8% 올랐을 텐데 그런 것 좀 아쉽고, 그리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뭐 노조 관련된 이야기는 워낙 양면적이기 때문에 좀 말하기가 어렵지만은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결국에는 이 언론이라든가 제시하고 있는 뭐 OECD 대비해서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지금 노동생산량이 뭐 OECD 꼴찌입니다. 꼴찌. 네, OECD 생산량 꼴찌입니다. 꼴찌. 선진국 중에서도 꼴찌를 달하고 있다. 근데 지금 파업은 거의 뭐 1등이죠. 네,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강한 노동 권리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 네, 그 정도로 지금 규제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기업을 좀 많이 하기 힘들다. 여기에 뭐 중대재해법, 네, 중대재해처벌법이죠. 그리고 최근에 또 야당에서 이 노란봉투법은 밀고 있고, 현대가 이번에 이걸로 한 대 맞았죠. 파업을 해도 개인 파업해가지고 막 기계 다 부숴도 개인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못해요. 일정 금액 이상을. 그리고 그 손해배상도 그 사람의 재산 여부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손배소한 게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했죠. 이거 노란봉투법 벌써 판례를 만드는 게 아니냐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나라에서 기업하기가 더럽게 힘들다는 겁니다. 더럽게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이렇게 힘들어요, 여러분들. 힘든 상황이다. 네, 여러분들은 기업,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게 뭐 여러분들 가르치려는 건 아니지만은 기업이 있어야 나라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부와 국회의원들, 공무원들은 여러분들 생산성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네, 기업들이 생산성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기업들에 대한 좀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줬으면 좋겠다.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위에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테마주가 굉장히 많이 움직였죠. 네, 테마주가 굉장히 많이 움직였고 코스닥 대형주들 거래 비중 보이시나요? 확 줄어들었습니다. 보통 이 두 종목이 10% 이상 차지하는데 확 줄어들었죠. 확 줄어들면서 테마주 이제 시장의 강세가 돌고 있는 게 지금 시장 자체가 주도 세력이 없고, 주도 세력들도 지금 CFD 제가 차익결제 관련 이슈 해가지고는 이틀 전에 마감시황, 그리고 어제는 연기금 관련해서 말씀드렸고, 세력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네, 테마주 위주로 공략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올라간 종목도 시가총액 한번 검색해보세요. 2,000원 넘는 종목들이 없습니다, 거의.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테마주가 형성이 될 것이고, 자, 최근에 네, 또 10년산 소금 150만원에 판다. 솔트 티켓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laughs> 범인은 이거 이슈가 나왔을 때 가장 돈을 많이 받는 사람이 범인이라는 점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금 관련된 테마가 사실이든 아니든 중요하지 않지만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시장에서는 지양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 이슈는 그냥 제2의 광우병입니다. 제2의 광우병.
네, 제가 이거는 중국을 말씀드렸죠. 중국에는 서해안에 원전 2050년까지 50기 이상이 지어지고요. 그리고 삼중수소를 그냥 지금도 바다에 내뿜고 있습니다. 네, <laughs> 내뿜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한테는 가만히 있고 후쿠시마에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단체들을 여러분들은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이 보세요. 소금 지금 돈 벌기 쉬워요. 이렇게 해가지고 소금 지금 완전히 재고 털어버리고 막 5배, 6배 넘게 팔잖아요. 조심해야 된다. 요거 보면 예전에 광우병 생각나잖아요. 자, 지난해 수입 소고기 중 과반이 미국산입니다. 자, 저게 그 예전에 광우병 이 시위에 나간 사람들 소고기, 미국산 소고기 잘 먹고 있죠. 햄버거 잘 먹고 있죠. 네. 자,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여기 휘둘리면 안 된다. 다만 이런 것들로 우리는 돈을 벌 생각을 해야 된다. <laughs> 네. 돈을 벌 생각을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제가 주말에 돈을 벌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요걸 말씀드렸죠. 주말에 제가 말씀드린 게 이 교육 관련 테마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거 가지고 지금 난리 쳤는데, 지금 언론이랑 난리 쳤는데 여론이 완전히 뒤집혀 버렸어요. 주말 동안에 여론이 킬러 문항 공개했는데 얘가 못 푸는 문제들이야. 너무 난이도가 높아. 그리고 지금 이런 학원가에서 킬러 문항 문제집을 따로 내면서 막 스타 강사들이 1년에 100억씩 200억씩 벌고 있죠. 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이거는 1월 달부터 이미 교과서 있는 내용으로 문제를 내고 킬러 문제 이런 것들은 학원 안 다니는 사람들이 풀기 힘드니까 넣지 말라고 했는데 교육부에서 이거를 6개월 동안 쌩 깠어요. 그래서 이번에 열받아가지고 뭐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또 이제 언론에서는 이거 가지고 공격하죠. 막 수능 앞두고 공격, 갑자기 수능 문제 바꾼다. 근데 지금 여론이 전체적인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사람들이, 여러분들 뉴스 댓글 다 보세요. 다 칭찬하고 있습니다. 아마 하지만 우리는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 테마를 이미 우리는 알았기 때문에 네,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지금 이걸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총 말씀은 뭐냐면은 뉴스가 쏟아지는 거에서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시장이 현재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네, 대형주는 외국인들만 가기 때문에 이게 뉴스만 무조건 보시면 돼요. 뉴스 일정만 보시면 됩니다. 일정이 조금 더 세고 그 다음에 뉴스가 집중되는 종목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장전시장 여러분들 마감시장들을 잘 보셔야 돼요. 제가 더욱더 테마를 좀 많이 캐치해가지고 계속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제 기억나시죠? 제가 어제 11시인가 12시인가 리비안이 테슬라 슈퍼차저 쓰기로 했다. 이거 속보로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은 네, 더욱더 뉴스를 잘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외로 오랜만에 리튬 관련 테마주들이 올랐습니다. 자, 여러분들 리튬 관련 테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생각해 보세요. 리튬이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 부족하겠습니까? 남겠습니까? <laughs> 지금 리튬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이게 리튬에 대한 전체적인 추세를 뭐 호재로 받아들일지 악재로 받아들일지 이게 시장에서 평가가 안 났어요. 그래서 리튬 관련 테마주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좀 진득하니 기다려 보세요. 네, 진득하니 기다려 보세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제가 자료로 이렇게 찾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전 세계적으로 한 2030년도 되면은 30년이 뭡니까? 이게 조금만 더 진행이 되면은 2차전지 소재 업종들 그리고 소재 원자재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폭발하는데 공급이 못 따라간다고 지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재를 보유하고 특히 저는 여기 소재 플러스 뭐 우리가 STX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예, 이 광산 관련 업종들 진짜 이거를 더욱더 캐는 업종들을 저는 조금 더 크게 보고 있는데 소재 업종들도 여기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는 점. 네, 그래서 에코프로라든가 포스코 엠텍이라든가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뭐 광물업종들도 지켜보시는 게 좋다. 그래서 오랜만에 전고체 배터리용 초고순도 수산 리튬 출시했 엄청난 호재죠. 이게 엄청난 호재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된다. 네, 그래서 시장을 지금 주도하는 업종도 제가 어제 마감 시간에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손절하고 rebalance 하는 시장이 아니에요. 그냥 버티는 시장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시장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수급이 다 대형주로가 있고 세력들은 돈이 없어가지고 시가총액 1,500, 1,500, 1,000억 미만 종목만 공략하고 있고, 그러면 시가총액 막 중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계단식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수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1분기 생각해 보세요. 지수가 막 반등이 나오면서 슈팅이 나올 때는 그냥 모든 종목이 다 올라버려요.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이 대세 하락장이 온 것도 아니고 조정장이 온 것도 아닙니다. 단기 조정, 최근에 과열로 인해서 단기 조정 코스피 고점 대비해서 3%도 안 빠졌어요. 더 지켜보자는 겁니다. 네, 그렇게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고 오늘 종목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네, 기다리시면 돼요. 지금은 뭘 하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지 마. 기다리세요. 뭐 방향성이 안 나왔는데 뭘 어떡합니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다린 다음에 하셔도 된다. 자, 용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마감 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